사람은 참 변하지 않는 존재입니다. 사람만큼 변하지 않는 존재가 어디에 있을까? 사람이 참 변함이 없다는 것은 나 자신을 잘 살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람도 예수님 만나면 변화가 됩니다. 예수님의 능력은 끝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 만나면 생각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고 삶이 바뀌고, 그래서 예수님 만난 모든 사람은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평범한 사람으로 살아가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된 삶을 살아갑니다. 예수님과 함께 인류 역사의 길이 남는 베드로가 됩니다. 도대체 베드로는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고 어떻게 변화되었길래 이렇게 변화된 삶을 살아가게 되었을까? 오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누가복음 5장 1절 말씀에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세라고 시작이 됩니다. 많은 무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몰려옵니다. 이때가 예수님의 사역의 초기였고, 이 모든 사람이 믿음이 커서 하나님께, 예수님께 몰려온 것이 아니라 호기심 있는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몰려왔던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이 이들에게 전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 5장 1절에 예수님의 역할을 정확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때로는 기적도 행하시고 이적도 행하시고 병든 자를 살리시고, 그런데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기 위한 수단이요 방법이었고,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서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이었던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갈급해하고 세상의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가 바로 예수님이셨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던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장소는 겐네사렛 호수였습니다. 말이 호수지 엄청나게 큰 호수여서 갈릴리 바다라고도 불리는 곳입니다.
남북의 길이가 자그마치 21km, 포항에서 구룡포 항구까지 23km가 됩니다. 그래서 바다의 넓이가 포항 동부교에서 구룡포 항구까지 바다처럼 엄청나게 넓은 호수였고, 이 호수를 벗삼아 살아가는 많은 어부들이 있었습니다. 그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었는데 그곳에 어부들이 그물을 싣고 있었고, 밤새도록 고기를 잡고 와서 허탕을 친 후에 다음 출항을 위해서 그물을 싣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배들을 보시고 그 배 중에서 한 배에 오르시는데 그 배가 바로 시몬 베드로의 배였던 것입니다. 베드로의 입장에서 보면 성실하게 살아가던 어느 날, 일상사의 삶 속에서 성실하게 살아가던 어느 날 예수님이 불현듯 자기에게 찾아오신 것이었습니다. 배에 오르신 예수님, 베드로에게 육지에서 배를 조금만 떼어달라. 그리고 배에 오르셔서 배 위에서 육지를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마치 베드로와 예수님이 이미 알고 있었던 관계인 것처럼 자연스럽게 부탁하고 자연스럽게 그 배에 오르시고 말씀을 전했던 것입니다. 말씀을 전하시던 예수님, 말씀을 마치시고 나서 갑자기 베드로에게 말을 걸어오십니다. 시몬아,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 말씀은 매우 당황스러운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예상하지 못한 당황스러운 예수님의 베드로를 향한 말씀이었습니다. 고기 잡는 거 베드로가 전문가 아닙니까? 그래서 고기 잡는 것이라면 베드로에게 물어보아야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고기 잡고 싶으면 베드로야, 고기 잡는 것 나에게 좀 가르쳐다오, 이렇게 베드로에게 물어보아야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목수 출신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고기 잡는 거에 대하여 아무것도 모르는 분이셨습니다. 베드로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고 와서 허탕을 치고 그물을 싣고 몸도 지치고 마음도 지치고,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이 베드로야, 깊은 데로 가서 고기를 잡으라라고 말씀하시니 얼마나 당황스러웠을까? 예수님은 고기의 생리도 모르고 배가 있다고 시도 때도 없이 고기 잡으러 나가는 것도 아닌데 예수님이 매우 당황스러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말씀, 순종하기 어려운 말씀, 당황스러운 말씀을 베드로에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또한 깊은 곳이란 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깊은 곳과 고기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깊은 곳에 도리어 고기가 많지를 않습니다. 고기를 잡으려면 고기 떼의 흐름을 잘 봐야 되고 나름대로 어부로서의 전문성이 베드로에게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오늘의 깊은 곳이라는 이 말씀, 우리의 삶에 영적으로 적용해 본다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 아닐까? 시몬아, 깊이 있는 삶을 살아라. 좀 더 깊이 있는 삶을 살아라. 본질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라. 의미 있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사람인데, 인간인데 그래도 깊이 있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우리의 삶에 대한 예수님의 요청이기도 한 것이죠. 우리의 삶을 깊이 있는 삶으로 인도하는 것, 예수님이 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만이 우리의 삶을 깊이 있는 삶으로 인도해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베드로 어떻게 대답을 합니까? 예수님께 이렇게 대답합니다. 선생님. 예수님을 선생님이라 부르고 있다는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베드로의 신앙이 깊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마지못해 예의를 갖추어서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우리가 밤새도록 수고하였을 때 잡은 것이 없지만은, 이것은 베드로의 현재의 삶의 상황입니다. 밤이 새도록 수고하고 그물을 내렸지만은 아무것도 잡은 것이 없이 허무하게 허탕치고 돌아와서 그물을 씻는 것, 이것이 베드로의 현재의 삶의 모습, 어쩌면 우리들의 현재의 삶의 모습을 가리키는 것이기도 합니다. 세상에서 수고하고 땀 흘리고 그러나 아무것도 거둔 것 없이 허무하고 허탕치고 보람 없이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현주소를 말해주고 있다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인생의 중요한 결단을 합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예수님의 말씀에 베드로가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쉬운 결단이 아니었죠. 베드로는 전문가로서 경험도 있고 지식도 있었지만은 내 경험, 내 지식 다 내려놓고 예수님의 말씀에 기꺼이 순종한 것입니다. 이 순간 베드로가 다 믿고 다 알고 순종한 것이 아니었어요. 예수님께 선생님 이렇게 말했잖아요. 베드로의 신앙 자체가 지금은 거의 생기지 않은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마지못해 순종합니다. 어떻게 보면 억지로 한 순종이었어요.
우리도 예수님 다 알고 믿는 것 아니죠? 예수님 다 알고 믿으려고 하면 어쩌면 죽을 때까지 예수님 믿지 못할 수도 있어요. 한 가지 희망을 가지고 한 가지 기대감을 가지고 순종하면서 예수님을 따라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마지못해한 순종, 심지어는 억지로 한 순종이 놀라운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오늘 말씀 6절에 보니 순종의 결과가 나오죠. 고기를 잡은 것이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7절에 보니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 야고보와 요한이었어요. 빨리 좀 와달라. 그래서 그 배에 그물에 걸린 고기를 두 배에 옮겨 실었는데 배가 잠기게 되었더라. 놀라운 결과가 주어진 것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고기가 너무 많이 잡혀서 그물이 찢어진 것을 보지 못했어요. 고기가 너무 많이 잡혀서 두 배에 나눴는데 너무나 많아서 배가 침몰했다는 소식 듣지 못했어요. 아마 누가복음 5장의 이 장면이 전무후무한 사건이 아니었을까. 놀라운 축복입니다. 마지못해 순종한 결과 놀라운 축복을 누린 거예요. 이런 축복과 은혜를 누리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건이 있어요. 우리의 시선이 이렇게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가 잡혔구나, 두 배가 잠기게 되었구나 라는 현상만 보는 데서 그쳐서는 안 됩니다. 더 놀라운 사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사건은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가 잡혔다는 것보다, 배가 잠길 정도로 고기가 많이 잡혔다는 것보다 더 놀라운 사건은 바로 이후에 벌어진 베드로의 태도였습니다. 베드로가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립니다. 베드로가 예수님 발 앞에 무릎 꿇을 정도가 아니라 납작 엎드립니다. 완전한 굴복의 모습, 완전한 철저한 복종의 모습. 나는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인간이 낮출 수 있는 가장 낮은 모습으로 철저하게 낮춘 것이 예수님 발 앞에 엎드린 것입니다. 엎드리고 나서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 베드로의 갑자기 변화된 모습, 갑자기 취한 이 행동이 더 놀라운 행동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말이 의외의 고백 아닙니까?
여러분 같았으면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한번 순종해 봤더니 고기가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여러분이 잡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예수님께 말하겠습니까? 너무나 신이 나서 예수님, 내일 한 번 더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렇죠, 여러분. 예수님, 저는 오늘 예수님 만나서 땡 잡았습니다. 예수님, 오늘 제가 점심은 한턱 쏘겠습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이래서 너무 좋아서 펄쩍펄쩍 뛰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데 베드로는 의외의 행동을 한 것입니다. 납작 엎드려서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왜 베드로가 이러한 고백을 했을까? 이 베드로의 고백이 무슨 뜻일까? 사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누가복음 5장에서 처음 만난 것이 아니었어요. 누가는 의사여서 사실적 기록을 한 사람이었어요. 누가는 베드로에 대한 행적을 기록하면서 누가복음 5장 바로 앞에 있는 4장에서 베드로와 예수님이 만난 흔적을 기록합니다. 누가복음 4장 38절에 보면 예수님이 베드로의 처갓집을 심방합니다. 이때 베드로의 장모가 중한 열병에 걸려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면 베드로의 안내로 예수님이 그 집에 들어가 장모님의 열병을 깨끗하게 고쳐주십니다. 이미 베드로와 예수님은 만난 적이 있었고 두 사람은 관계가 맺혀져 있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바닷가의 많은 배 중에서 두 배에 주목해 주시고 그 중에서도 베드로의 배에 오르신 것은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육지에서 조금 뛰어달라, 마치 종을 부리듯이 예수님이 쉽게 베드로에게 말을 걸 수 있었던 것도 이미 베드로와 예수님은 관계가 맺어져 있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 모든 것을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이미 알고 있는 베드로 주목해 보시다가 예수님은 이때 베드로를 찾아가 주신 것이고 베드로를 예수님이 불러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 이 말 할 때 베드로가 거부하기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장모님을 고쳐주신 분인데 내가 속에 예수님에 대한 믿음은 없지만은 순종할 수밖에 없는 곤란한 입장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선생님이라고 불렀던 것도 그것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거부할 수 없는 이런 상황 속에서 마지못해 억지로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라고 결단을 했는데 이 결단이 전적인 믿음의 결단이라 보기 어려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억지로 한 이 결단이 놀라운 결과를 초래하고 말았죠. 억지로 한 순종이 그물이 찢어지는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된 것이고, 억지로 한 이 순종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놀라운 결과를 초래하고 만 것입니다. 마침내 베드로가 주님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주님 앞에 완전히 엎드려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순간 베드로는 두 가지를 체험한 것입니다. 이때 베드로가 체험한 것이 두 가지였어요. 하나는 예수님의 절대적인 말씀의 능력을 체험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절대적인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고 나니 그 능력 앞에 납작 엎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 예수님의 범접할 수 없는, 비교할 수 없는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고 주님 앞에 엎드린 것입니다. 내 지식, 내 경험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무릎 앞에 엎드려서 주여 나를 떠나소서, 이렇게 고백한 것은 예수님의 절대적인 말씀의 능력을 베드로가 이 순간 체험한 것입니다. 또 하나가 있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냉정하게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초라한 존재인지, 내가 얼마나 껍데기만 가지고 살아가던 존재인가를 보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의 능력 앞에서 나 자신이 다 드러나고 만 것이었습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습니다라고 멋지게 말했지만은 실상은 자기의 속에는 믿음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교회를 다녀도 믿음 없이 다닐 수 있지 않습니까? 직분을 맡기는 맡았지만은 나에게 솔직히 내 내면을 보니 나의 믿음이 부족한 것을 내가 보지 않습니까? 이렇게 순종의 결과 예수님의 절대적인 말씀의 능력과 나 자신의 부끄러운 모습을 동시에 발견하면서 주님의 능력 앞에 가장 낮은 모습으로 엎드려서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오늘 말씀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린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결과 무엇을 가져왔는가? 베드로가 주님을 인격적으로 결정적으로 만나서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예수님을 만나 베드로가 변화되는 순간, 변화되는 이 순간이 오늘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을 만날 때 주님의 절대적인 말씀의 능력에 대한 고백, 그리고 주님의 절대적인 말씀 앞에서 나의 부끄러운 죄된 모습을 인정하고 주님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이것이 주님을 깊이 있게 만나는 인격적인 만남의 사건인 것이고, 이렇게 예수님을 체험하는 동부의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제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삶의 목적을 바꿔주시죠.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사람을 취하리라는 것은 사람을 살리리라. 그래서 베드로가 고기 잡는 것에 자신의 삶을 바쳤던 베드로가 이제는 예수님의 이 말씀을 받아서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취하고 사람을 생명을 구하는 사람으로 변화되고 예수님은 베드로를 사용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베드로를 부르셔서 변화시켜 주신 예수님, 오늘 이 자리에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나도 부르시고 나에게도 변화를 촉구하고 계십니다. 오늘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 나는 어떻게 응답해야 되는가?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 나는 어떻게 대답해야 되는가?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일까? 다이아몬드일까? 아니면 금일까? 아니면 권력일까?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일까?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은 바로 사람의 생명입니다. 사람의 영혼입니다. 사람보다 더 귀한 것이 어디에 있을까? 천하를 얻고도 생명을 잃어버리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가정의 달 5월을 맞이해서, 특별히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생명의 소중함, 가정의 소중함, 어린 아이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천하보다 귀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 지시고 죄와 사망의 종노릇 하던 우리들을 죄로부터 구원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
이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특징이 있죠. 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면, 예수님의 절대적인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고 나면 특징이 있어요. 나 자신의 영혼과 생명을 귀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나의 자존감이 올라가고 내가 소중한 생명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동시에 다른 생명이 소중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변화된 사람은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섬기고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교회가 바로 그러한 곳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교회에 있기 때문에 교회가 바로 사람을 살리는 곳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낙심된 사람이 교회에 오면 희망을 가지고, 상처받은 사람이 오게 되면 소망을 가지고 치유를 받고, 왜냐하면 교회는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모든 교회와 성도와 교인들은 늘 예수님을 본받으려고 해야 합니다. 예수님도 나 같은 사람을 살리셨는데, 나 같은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 지셨는데, 그래서 우리들은 예수님을 본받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용서하고, 그래서 사람을 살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 성도들은 미움과 시기 질투도 넘어설 수 있어야 됩니다. 분노하고 공격하고 욕심을 부리고 이 모든 죄와 사망의 모습은 다 넘어설 수 있는 예수님 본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베드로는 어떻게 했나요? 마지막에 보니 배를 육지에 버려두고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를 따르니라 결단합니다. 베드로는 결단의 사람이었어요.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 할 때도 결단하고 순종했어요. 은혜 받고 나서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결단 없이 할 수 없는 행위였어요. 오늘 마지막 주님이 사람을 취하리라 할 때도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결단했어요. 오늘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십니다. 주님, 저는 사람을 살리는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저는 사람을 존중히 여기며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람을 섬기며 살겠습니다. 변화된 삶을 결단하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변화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동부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생명을 살리는 방송 CBS TV.